안녕하세요. 이번엔 롤링스카이 3단계를 볼까요? 그 이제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. 아니요, 아니요. 아, 자꾸 여기 잘못되네요. 어쨌든 가자요. 아, 이번엔 제가 눈이 많이 안 좋았어요. 죄송합니다. 저도 안 가는데 앞으로 굴러요. 타이어가 앞으로 굴러온다. 자, 춤춘다고 가지 마세요. 여기로 갔어. 부딪힌 것 같은데요? 롤링스카이 잘못됐나봐요. 부딪힌 건 줄 아니나봐. 안 부딪혔나요? 저기 안에 있는 보석은 먹기가 어려워서 잘 안 먹어주세요. 저 녀석도 거기다 떨어지려고 해서 먹기가 좀 힘들어요. 그만 옆쪽 가보자요. 자, 조금 위로 가나. 피하고. 이번엔 제가 눈이 좋았어요. 저게 부딪히면 안 돼요. 그리고 특히 제가 알려드릴 곳이 있습니다. 여기선 여기라고 이렇게 옆으로 가는 게 중요해요. 저쪽 가도 돼요. 춤추는 사람들은 여기 움직이는 것도 있고 아니면 그 제자리에서 춤추는 것도 있어요. 잘 봐주세요. 깼습니다.